예레미야 5장 10절에서 19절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는 표현이 한 예레미야 5장에서만 한 7번 정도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선포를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허투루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기에 진실을 말씀하시지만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그 도성 안에 죄악이 넘쳤던지 지난 시간 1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을 하시죠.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가서 이리저리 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두루 사방으로 한번 찾아보아라. 예루살렘의 모든 광장도 둘러보고 한번 찾아보아라. 너희가 만일 정직하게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한 명이라도 찾아낸다면 내가 이 예루살렘 성읍 전체의 죄를 용서하겠다, 용서해 주겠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실 정도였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인가 하면은 제법 파워를 갖춘 그리고 그룹을 형성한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을 찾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으셨는데 얼마나 없었으면은 내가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성읍을 전부를 용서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실까? 하나님 앞에는 의롭게 그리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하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좀 힘을 갖추고 많이 모여 있으면은 좀 크게 여깁니다. 두려워하기도 하고 다수가 목소리를 높이면 진리라고 여겨지는 이런 시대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 진실하게 살아가는 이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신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을 찾으면 찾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바라기는 우리가 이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대하면서 저와 우리 이 자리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정말 몸부림치는 그런 우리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참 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셨는데 없으셨다는 거죠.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9절 마지막 절 9절 말씀을 보면은 오히려 그 하나님 눈앞에 펼쳐진 광경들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런 광경을 보고서도 내가 어찌 어떻게 벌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내가 어떻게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복수라는 말을, 보복이라는 단어를 쓰시는데요. 내가 어떻게 이 백성들에게 그 복수를 하지 않겠느냐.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이렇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안타깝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이 예루살렘을 벌하지 않을 수가 없다. 내가 갚아주리라. 이런 말씀까지 하십니다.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를 가볍게 여겼죠. 그리고 배은망덕, 이제 배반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이 보복을 하시는가, 복수를 하시는가, 이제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다 무너뜨리지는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근데 그 가지가 보니까 여호와의 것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웬일인지 우리 성경에는 이제 그 성벽에 올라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원어 성경 그리고 원어를 가지고 번역한 모든 성경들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포도밭 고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는 이제 포도밭에 올라가서 그 모든 것을 파괴하라. 파괴하되 다 무너뜨리지는 말고 가지만 꺾어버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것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자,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누구이겠습니까? 누구에게 이런 말씀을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부름받았던 바벨론 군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게, 이방 군대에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시죠. 너희는 내가 아끼는 이 포도원 밭에 고랑에 올라가서 무너뜨리라. 사실 포도원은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죠. 이방 군대를 향해서 내 백성들에게로 가서 내 백성을 무너뜨리라 라고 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참 안타까운 마음이 여기에 녹아있죠. 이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늘 우리가 말씀 앞에 서야 하는 것이죠. 우리 모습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 마지막 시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특별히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서 마음 아파하시지는 않겠는가. 이방 군대를 향해서 너희가 성벽에 올라가서 정직과 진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못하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를 꺾어버리라. 내 것이 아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정도로 주님의 말씀과 뜻을 따르지 않는 그 앙상한 가지들을 꺾으시겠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근데 그 백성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부했던 백성들입니다. 율법을 받았고 우리는 선택받은 자들이야. 성민이야. 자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저들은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그냥 교회만 다니는 이런 모습이 있다면 여호와의 말씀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정말 철저하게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무너뜨리지는 말고 다 무너뜨리지는 말라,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는 말라라고 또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 여전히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은 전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이 이제라도 이 말씀을 듣고 돌이키도록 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조금 남겨두셨습니다. 가지만 꺾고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라고 하죠. 구약에서 남은 자 사상이 참 중요합니다. 남겨두신다는 거죠. 근데 저도 그렇고 저희 생각에는 남겨두실 바에 이것저것 이런저런 다 좀 많이 남겨두시면 너무 좋겠는데 조금만 남겨두신다는 거죠. 조금만 남겨두시는 이유를 또 다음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그 언니 이스라엘과 동생 유다 집이 나에게 신실하지 못했다. 심하게 반역을 일으켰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하시면서 그들이 일으켰던 반역의 모습이 뭔지 그 다음 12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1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 백성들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않는 분이다. 하나님은 없는 분이다 라고 백성들이 말을 했다라는 거죠. 그 왜 그런가? 왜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존재하는 분이 아니다 라는 뜻이 아니라 성경이 해석을 다 해놓고 있죠. 앞부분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심판하시는 이런 하나님은 없어. 우리가 다 물론 연약하지만 우리가 언제나 무슨 짓을 해도 용납하시고 따뜻하게 품어주시는 좋으신 은혜로우신 분, 사랑의 하나님이야. 재앙을 내리시거나 칼과 기근을 보내시는 그런 분이 아니야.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을 받아서 우리는 그것을 확실하게 믿고 있어. 이렇게 말하면은 꽤 믿음이 돈독한 것 같이 여겨지지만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세다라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그 공의를 우리가 함부로 부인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냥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내가 안전하게 여기는 대로 그냥 믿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쉬운 성경의 표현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속이고 이렇게 말했다. 여호와는 아무것도 아니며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니 칼이나 기근도 우리가 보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도대체 백성들이 왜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서슴없이 하게 되었는가? 그 이유는 바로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았기 때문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백성들이 듣기 좋아하는 것만 이야기를 하죠. 자신이 꽤 은혜를 그렇게 베푸는 자인 것처럼 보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야. 물론 연약하지만 우리는 모두 다 잘 될 것이야. 하나님이 우리 선택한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만 받을 거야. 늘 그런 말만 했다라는 거죠. 죄를 지적하고 징계와 심판을 말하면은 사람들이 꺼려하고 별로 안 좋아한다는 것을 아는 자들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성도들의 삶이 얼마나 힘든데 교회에 와서 좀 위로를 좀 받기를 원하는데 계속 책망과 심판의 말만 하시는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그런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위로는 괜찮아, 문제없어. 우리는 한번 받은 구원은 절대 문제가 없다. 이런 것이 진정한 위로가 아닙니다. 진정한 위로는요, 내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깨어지고 나의 모습이 드러나고 깨어짐과 무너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이런 진정한 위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인데, 나의 무너짐과 내 모습이 드러나는 것은 너무 싫고 자존심은 절대 건드리지 마시고 참회하고 애통함은 없이 괜찮아, 문제없어, 은혜로다, 잘 될 것이야 라는 말만 듣고 싶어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잘 아는 거짓 선지자들이 늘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일단 귀에 듣기 좋으면은 좋은 것으로 여긴 것이죠. 은혜로 여긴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의 이런 자세를 이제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12절에서 해석을 그렇게 하시면서 거짓 은혜와 위로를 전하는 이런 선지자들을 그 다음 절에서는 이제 바람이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선지자들은 13절에 보면요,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들이 그같이 당하게 될 것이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죠. 그들은 바람이라는 것입니다. 헛되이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예레미야야, 이런 자들에게는 내가 아무런 말씀을 준 적이 없다. 말씀이 그들 속에 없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 속에 없다. 제법 은혜스러운 분위기를 연출을 하지만 바람 잡는 것뿐이다. 그리고 그 결과는 그들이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백성들을 향해서, 이런 선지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주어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사람들의 귀를 일단 즐겁게 해주는 이런 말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거짓말, 바람 잡는 말을 잘하는 자들은 이런 사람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런 일들이 지금 기독교 역사상에서도 너무 많이 있어 왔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말은요, 사람들을 자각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안일함과 그리고 헛된 희망으로 부풀게 만들죠. 그리고 그들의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것 같지만 심령을 깨뜨리지 못합니다. 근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들의 심령을 찔러 쪼개고 그들의 잘못된 생각과 가치관과 삶을 깨뜨리시죠. 말씀을 듣고 내가 철저하게 그 앞에서 깨어져야지 그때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가 부어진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속 이 말씀을 하십니다. 14절에 보시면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특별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하나님, 이런 표현을 들으면요, 이런 표현을 쓰실 때는 모든 전쟁에 능하신 강하신 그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평안하다, 괜찮다, 은혜로다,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그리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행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보라, 이 백성은 우리는 선민인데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는 법이 없다. 이렇게 스스로 위로를 삼을 때 예레미야야, 너는 너의 입술을 통해 전달된 나 여호와의 말씀을 불로 만들고 이 백성을 나무로 만들어 그 불이, 그 말씀이 그들을 삼키게 할 것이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불과 나무의 비유로 말씀을 하시죠. 사실 14절 한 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은 실로 참 엄중한 그런 말씀이시죠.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 다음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인데 이스라엘 집이여 보라. 먼 곳에서 한 민족을 너에게로 내가 데려올 것이다. 바벨론 민족을 데려올 것이다. 그들은 강하고 오랜 역사를 가진 민족인데 네가 그들의 언어 알아듣지를 못하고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네가 알아듣지를 못할 것이다. 이 바벨론을 징계와 심판의 도구로 쓰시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 나라는 크고 강할 뿐만 아니라 언어가 통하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 유다가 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망하게 되는 비극을 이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겪게 되는 것이죠. 16절에도 잠깐 표현을 그렇게 하십니다. 그 군대가 얼마나 강한지 그들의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다. 무덤인데 열려 있다는 거죠. 사람들을 죽음으로 막 몰고 가는 열린 무덤. 그만큼 파괴적이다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그 바빌론의 사람들은 다 용사들이다. 화살통으로 아주 전쟁에 강한 용사로 비유를 하시죠. 그 당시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이제 제국들이 얼마나 강했던지 애굽도 그러고요. 스스로를 그냥 신적 존재로 여기죠. 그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이런 폭력적인 존재가 이제 이 백성들에게 몰려올 것이다. 그 몰려와서 무슨 일을 하는가? 17절에 보니까요. 너 자녀들이 먹어야 할 그 주소와 양식을 먹어치우고 양떼와 소떼를 먹어치우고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열매를 다 거두어가고 먹어치우고 그동안 너희들이 의지했던 그 강하고 견고한 성들을 다 칼로 다 파괴시킬 것이다. 결국 믿었던 것들이 그들을 지켜줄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에게 말씀을 하시죠. 애써 가꾸고 지키고 모아놓았던 이런 것들이 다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신 후에 희망을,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유다 백성들을 전혀 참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또 말씀을 하십니다. 18절 말씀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완전히 파멸하지는 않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하나님이 아직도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돌아오라는 것이죠. 이제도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경고, 그 부르심을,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께로, 나에게로 돌아오라. 근데 돌아오면 거기에 진정한 희망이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하라. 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우리 백성들에게 이런 일을 행하셨는가라고 그 백성들이 묻거든 예레미야야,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어라. 너희가 나를 버리고 이방 땅에서, 너희 땅에서 이방신들을 섬긴 것처럼 너희가 이제는 너희 땅이 아닌 이방 땅에서 이방 사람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유다 백성들은 유다 땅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땅에서 이방신들을 섬겼죠. 그래서 결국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즉 성경의 중요한 사상입니다. 무엇을 심든지 그것에 지배를 당하는 이런 모양새가 될 것이라 라고 하시죠. 세상을 섬기면 세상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내 자아를 섬기게 되면 이기심과 탐욕의 지배를 받게 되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의 지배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지배를 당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이것은 절대 자존심 상하거나 내가 손해를 보거나 내가 무시를 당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지배 아래에 있을 때 만왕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진정한 은혜, 풍성한 복을 그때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삼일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진정한 은혜, 풍성한 복을 누리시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전히 내 자아가 무너지고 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수시로 매일같이 생겨나는 탐욕을 성령의 불로 태워버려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하게 이루어질 그 나라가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를 원한다면 오늘 예레미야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 시대의 한 사람, 남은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불의와 죄악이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것을 가증히 여기시는 것들을, 우상들을 다 깨뜨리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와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정직과 진실을 행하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삶 속에서 정의를 구하고 진실하게 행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나 구원받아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안일하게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정의를 구하고 진실하게 말하고 진실하게 행하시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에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는 표현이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 지도자들, 선지자, 제사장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어떤 말, 무슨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지난 1년간의 우리 삶을 또 과거를 돌아보더라도, 저 멀리 인류의 역사를 돌아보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뜻대로 되어질 것 같았는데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면 우리 뜻대로 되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든 일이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행되어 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진행되어지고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이라면 그 통치 아래로 들어가는 그 삶이 결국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인생을 정말 복스럽게 은혜스럽게 은혜 가운데 세우는 길이고, 우리 가정과 교회, 하나님이 정하신 공동체, 바로 가정과 교회죠. 이것을 건강하게 세우는 길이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지키는 그 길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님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으로 이 시대의 남은 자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